저희 팀의 나이를 배열해보면 일단 맏형은 저고요. 네. 두 번째는 승민이 형이고요. 세 번째는 필릭스 형이고요. 네 번째 누구냐? 네 번째 현진이 형이고요. 다섯 번째는 저리 가! 다섯 번째는 찬이 형이고, 여섯 번째는 또 안 나온 사람 누구지?
무슨 순이야?
내가 정한 나이. <laughs> 여섯 번째. 잠깐만. 누구 안 나오지? 첫 번째 아이엔, 승민, 필릭스, 그리고 현진, 찬, 또 누가 안 나왔지?
민호.
아!
한.
리노 형이 리노 <laughs> 형이 여섯째고요.
머릿속에 안 없다는 것 같아. 형은 있네?
일곱째는 한이 형이고, 여덟째는 창빈이 형. 오케이, 됐어. 어렵다 이거. 그리고 이제 제 질문 차례인가요? 오케이. 제 질문은 승민이 형에게 합니다. 곱창회 말고 나와 처음으로 또 경험해본 것은 무엇인가요? 제 질문이었습니다.